볼게요. 자, 첫 번째 거는 어, 레어 무기인데 스컬지네요. 삼백 피해 풀수호. 자, 풀수호에서는 삼백 피해가 으뜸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으뜸 피해가 붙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내구도 회복이 있고 무형이니까 이건 로작이 가능합니다. 로작이 가능한 거랑 안 가는 거랑은 이게 하늘과 땅 차이예요. 스컬지는 공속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로작이 아이템 방어구에 공속 주얼작을 하면은 바, 어, 최대 공속 프레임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프레임을 뽑을 수 있다는 자체가 엄청난데, 자, 이 스컬지에서 말씀드리면은 스컬지는 약간 호불호가 있어요. 자, 한 손 피해 보세요. 십육. 맥댐 보세요. 오백이십오. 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내가 때렸을 때 상대방의 스크래치가 진짜 일도 안 날 때가 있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뭐 일, 일은 딸 수가 있겠죠. 한 손 피가 십육이니까. 그러니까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제, 제대로 들어가면 뚝배기가 갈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상대방을 진짜 한 방에 조져버리겠다. 나는 뭐, 나는 뭐 이렇게 약간 운동하시는 분 중에서도 이런 분이 있잖아요. 나는 좀 맞는 거 좀 많이 맞아요. 그래도 한 방, 그냥 한 방 딱 때려가지고 한 방에 딱 조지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러신 분들이 좋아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한방 컷용으로 예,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스컬지가 비싸요. 승률이 괜찮게 나옵니다. 참고로 어, 이게 작년 연말에 어, 레어 무기 대전을 했거든요. 딜딘. 그때 일 등 했던 게 바로 요 무기예요. 로작이 가능한 거. 그래서 요거는 어, 십만 원대입니다. 예, 요거 뭐 만 원대 싸구려 물건 아닙니다. 요거 무조건 십만 원대예요. 이게, 이게 만약에 ladder 이 기였으면 제가 확실히 백만 원대까지도 가겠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지금 백만 원대까지는 좀 알쏭달쏭합니다. 일단 십만 원대는 확실하고요. 자, 요거는 이십 공속에 백구십팔 방상에 십 민첩성에 이십오 화염정력, 십 독정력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야, 풀업이네? 자, 요게 이제 극딥 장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극딥 장갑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ethereal에 이제 방상이 높게 붙어가지고 극악의 디펜스를 활용할 수 있는 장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극딥 장갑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이 가장 헷갈려하고 은근히 버리시는 분도 있고, 심지어 ladder, 제 저번에 영상도 보여드렸지만 ladder 이 기 때는 어, 사기당했어요. 예, 어떻게 사기당했냐면은 이거 애들이, 그러니까 애, 애, 아, 애들이 아니라 <laughs> 이거 인터넷에 올렸는데 인터넷에 댓글 준 사람들이 이거 안 쓰는 거다, 버리는 거다 라고 이렇게 댓글을 줘가지고 버렸습니다. 근데 나중에 스크린샷을 저한테 보내왔는데 어, 가치가 무려 오십만 원 이상의 가치를 하는 거였죠. 예, 버렸어요. 근데 그런 게 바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보통은 삼백 대 디 정도 금방이 되면은 어, 몇십만 원 넘어갑니다. 근데 이건 이백팔십이니까 이 브러블, 브램블 미트에서는 그래도 최상급이에요. 이게 청갑이랑 철갑이랑은 가버, 어, 그 디펜스 올라가는 게 틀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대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또 민첩성 스탯이 있는 게 유업이에요. 어, 저항력은 사실 없어도 돼요. 근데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뭐 랄부 없어도 뭐 오줌 쌀 때 상관없잖아요. 근데 랄부가 달려있으면은 좀 균형을 잘, 잘, 잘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아, 요것도 극딜갑바네요. 백팔십사 방상에 육 힘에 이십이 생명력에 십사, 번개 정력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자, 이천이백오십칠. 어, Sacred Armor는 이천오백 이상 딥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천이백 대 딥이면은 아주 낮은 건 아닌데 아주 높은 거와 아주 낮은 거의 약간 중간 단계의 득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부가 옵션에 따라 가지고 또 값어치가, 어, 또 조절이 되는데, 어, 보통 스탯, 뭐 리콰, 뭐 생명력 같은 게 잘 붙으면은 값어치, 값어치가 높게, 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스탯도 붙었고 생명력도 붙었어요. 생명력은 여기서 구까지 붙을 수가 있고, 아, 힘이, 아, 스탯이 구까지 붙을 수가 있고, 생명력은 사십까지 붙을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최상급으로 왔죠. 그리고 번개 저항력도 깨알같이 있어요. 번개 저항력은 뭐야? 이건 뭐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질딘이 쓰니까, 뭐 물리 캐릭 쓰니까, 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 어, 극딜 갑바도 소서리스도 가끔 써요. 근데 뭐 많이 활용은 안 되죠. 그래서 저항력도 안, 없는 것보단 낫다. 예, 꽈추가, 어, 있는 거, 있는 게 낫잖아요. <laughs> 꽈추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돼도, 어, 육짜리급입니다. 이게 만원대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백구십육 방상에 사십 생명력에 오 라이프 회복에 오만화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이천삼백 대 딥이네요. 자, 참고로 Sacred Armor가 더 선호가 되긴 하는데, 자, 이건 디펜스가 더 높죠. 그리고 옵션이, 어, 이거는, 어, 생명력이 이십인데 이거는 만땅 사십이 붙었어요. 그리고 생명력 회복까지 붙었죠. 그래서 디펜스도 더 높고, 여기 스탯이 붙긴 했지만은 생명력 회복이 이게 무시 못하는 게, 질딘이 약간 한방 싸움이 있는데 딸피가 됐을 때, 어, 피가 십 밑으로 떨어졌을 때 이 한방에 의해 가지고 내가 살 수 있냐 없냐가 이 라이프 회복 때문에 또 결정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또 유업 중에 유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격도 더, 제가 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보다 이게 더 높아 보여요. 이것도 육짜리급. 자, 요거는 백칠십육 방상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어? 뭐야? 아니, 매직 갑바도 득템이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자, 이거 득템입니다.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극딥 갑바는 첫 번째로 뭘 본다? 디펜스를 봅니다. 그죠? 디펜스가 먼저예요. 뭐 다른 거 부가 옵션은 사실 없어도 됩니다. 디펜스만 높으면 돼요. 즉 매직도 디펜스만 높으면 돼요. 대신에 이렇게 붙어야겠죠. 방상이 높게 붙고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까지 와야겠죠. 어, 며칠 전에 제 방송에 한번 오셨어요. Sacred Armor 갖고 그분이 이천사백 대 딥에 ethereal 내구도 회복 이 소켓 있는 걸 갖고 오셨는데, 그런 게 매직이지만은 수십만 원 가는 겁니다. 이것도, 어, 이천백이니까 육짜리까지는 갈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가격 나름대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희귀성까지 있어요. 매직의 이소켓 ethereal, 이게 사람들이 아예 줍지 않기 때문에 매물이 없어요. 그래서 은근히 가격대가 있습니다. 사실 이거 누가 삽니까?
안 사지요. 왜냐? 모르니까. 예. 근데 아는 사람이 이렇게 산단 말이에요. 이거 백 퍼센트 산 거예요. 줄 수가 없어요. 왜냐? 이런 거 몇백 개 까야지 한 개 나오니까. 근데 이거를 주우셔가지고 이 사람한테 판매하셨던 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똑똑한 사람이에요. 디아블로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돈 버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돈 벌려면은 많이 고-, 공부해야 됩니다. 봅시다. 어이구, 워서터네요. 삼천주의 삼성고 일 신성한 충격 육육일까지 띄우셨네요. 자, 일단은 뼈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clears throat> 이제 육육일 띄웠는 거는 이 뼈대 가격에서 이 그냥 육육일 띄웠는 거 플러스 알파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은 천주의 성구가 맞는 거는 우리가 피린으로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 플러스 신성한 충격이 맞는 거는 홀쇼딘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 플러스 알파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쉽게 플러스 일이 왔네요. 플러스 만약에 삼이 왔다 그럼 지존 재료, 재료라고 해가지고 몇십만 원 거래가 되거든요. 홀쇼딘도 나름대로 인기가 있어요. 물론 예능 캐릭이긴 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요 뼈대 가치로만 따지면은 한 오 자리 초중반에 거래가 된다. 뼈대 가치만. 어, 근데 육육일 띄었으니까 거기서 플러스 알파를 하시면 되겠죠. 어, 지금 ladder에 이제 삼천주의 삼성고 매물이 초반에는 잘 없다가 지금이 약간 좀 풀리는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가격이 본격적으로 좀 낮아지는 <laughs> 시기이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이런 뼈대 주시면은 지금 파시면은 그래도 가격은 좀 받아요. 근데 ladder 후반기 가면은 삼삼이 맞는 것도 만 원 밑으로까지도 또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오 자리 거래가 된다.